네, 안녕하세요. 저희 지브이티 구급차의 블랙박스 오 채널 영상 확인 및 차량에서의 영상 확인 및 차량에서의 포맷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리모컨으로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리모컨을 사용하시려면 그 리모컨에 아이알 센서가 있어야 됩니다. 보통 저희 차량의 아이알 센서는 요, 요 부분과 요 지금 아랫부분 보시면 요 아랫부분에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알 센서를 리모컨에 맞춰서 향해서 로그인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저희 조작반에 정-, 씨씨티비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저희의 <clears throat> 영상 녹화 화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때 이 아이알 센서에 향해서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 화면에서 이 메인 메뉴 화면이 나옵니다. 이때 서치를 해야지 영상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 서치 확인은 이 리모컨에서 오케이 버튼, 지금 화살표 방향을 돌려주시면 화살표의 우측을 눌러주시면 이 지금 바뀌는 화면이 커서가, 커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이때 화살표를 다시 원복을 해서 좌측 화살표를 누르고 이 서치 쪽으로 확인을 해 주신 다음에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그 record, log, picture라고 있습니다. 그 레코드로 들어가셔서 오케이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그 캘린더 방식으로 이 녹화된 그 날짜, 녹화된 화면이 있는 경우는 이 녹색으로 이렇게 화면이 바뀝니다. 바뀌어 있습니다. 이때 지금 팔월 마지막 날짜, 지금 팔월 이십팔일 오늘 날짜입니다. 마지막 날짜로 지금 확인이 되어 있고, 이 화살표를 옮겼을 때 만약에 저희가 팔월 십삼일 날 녹화된 걸 확인해야 됐다. 그럼 팔월 십삼일 쪽으로 화살표를 옮겨주시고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요 데이트, 데이트에 지금 날짜 데이트에 십삼일로 이렇게 바뀌어 있습니다. 이때 바뀌어 있는 화면에서 커서를 옮겨서 화살표를 쭉 옮겨 주신 다음에 이 쇼라는 문구 쪽으로 가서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이 그 날짜에 그 시간대에 녹화된 하-, 이 데이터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 아이알 센서 쪽에 화살표를 옮겨서 체크박스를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 우측에 가서 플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일 하단에 이 플레이라고 있습니다. 플레이를 눌러주시면, 눌러주시고 오케이를 누르시면 지금 이제 그 상황에서 맞춰서 지금 녹화된 화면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 각각의 그 화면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때 이제 그 뒤로 가기는 이에스씨를 눌러주시면, 리모컨에 이에스씨를 눌러주시면 뒤로 가게 됩니다. 쭉 뒤로 가신 다음에 이렇게 날짜별로 다시 오케이로 해서 record 설치된 거 들어가겠습니다. 이때 해서 날짜별로 녹화된 거를 날짜별로 선택을 하셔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 확인이 가능하시고, 이제 그 저장되어 있는 그 영상 데이터들을 이제 삭제하시려면 이제 포맷을 할 수 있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포맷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에스씨로 이제 나오시고, 요때 이제 search, system setup, 알이씨 setup, network, 에이엘엠 setup, alarm setup인 것 같습니다. 그 시스템 요렇게 총 여섯 가지 그 대화 문구가 나오는데, 이때 아마도 system setup에 들어가시면 그 포맷이라는 이 대화 상자가 그 버튼이 나옵니다. 이때 다시 화살표를 옮겨 주신 다음에 포맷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포맷의 이 환경 대화 상자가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clears throat> 디스크 일 번, 디스크 이 번 되어 있는데, 이 디스크 이 번에 지금 사이즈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디스크 이 번을 포맷을 해주면 된다고 보거든요. 이 큰 사이즈로 가셔서 그 포맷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문구로 가서 포맷을 해주시면 이제 오케이를 할 거냐 no 할 거냐, 그럼 오케이를 해주시고 쭉 이제 지금 포맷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용량에 따라서 이거는 이제 시간이 이제 걸립니다. 다른 그 메뉴들은 안 건드시고 제일 하단에 이 용량이 차 있는 부분에 디스크 이 번에 오셔서 포맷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용량에 따라서 이게 지금 이제 포맷이 되신 거고요. 이때 세이브를 하고 나오셔야 최종 포맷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이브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나오시고, 이제 지금 포맷은 했지만 지금 실시간으로 다시 영상이 녹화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이제 다시 이에스씨로 최종적으로 나오셔서 보시면 지금 빨간 버튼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실시간으로 이제 다시 지금부터 녹화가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최소한 오 분 정도는 녹화를 해주셔야 어, 이 피씨에서 확인하실 때 그 녹화된 화면들을 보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